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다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배우 박형식, 언제나 빛나는 미소와 꿀이 떨어질 듯한 눈빛으로 멜로 장인이라는 수식어를 얻은 그는 단순한 스타를 넘어선 존재다. 제국의 아이들로 데뷔한 소년이 어느새 드라마와 영화, 그리고 글로벌 광고 무대까지 섭렵하며 아시아 전역을 흔드는 배우로 성장했다. 그러나 지금 대중의 시선은 그의 연기력이나 작품 선택만을 향하지 않는다. 점점 더 뜨겁게 회자되는 건 바로 박형식이 거머쥔 막대한 재산, 억대 개런티, 그리고 그에 따라 붙는 세금의 무게다. 억대 출연료, 그 실체에 다가가다. 2025년 SBS 드라마 12 방영 무렵 업계 전반을 흔드는 폭탄 같은 소식이 흘러나왔다. 박형식이 회당 4억 원이라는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을 받는다는 보도였다. 불과 8부작 기준으로만 따져도 총액 32억 원. 이 수치는 곧바로 포털 실시간 검색어를 뒤흔들었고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과연 현실일까? 헐리우드 배우 못지않은 개런티라는 댓글이 쏟아졌다. 팬들조차 형식이가 벌써 이런 대우를 받는 위치였나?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하지만 열기가 뜨거워질수록 소속사 레브는 신속히 대응에 나섰다. 사실과 다르다. 출연료는 계약상 대외비이며 공개할 수 없다. 단호한 공식 입장이었지만 오히려 대중의 호기심은 더 커졌다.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실제로는 2억 원대 중반 수준이 더 합리적인 추정치라는 이야기가 흘러나왔고, 일부는 드라마 닥터 슬럼프 당시에도 회당 5억 원설이 돌았지만 결국 확인 불가로 끝났다는 일화를 곁들였다. 이쯤 되면 하나의 사실만은 분명하다. 정확한 금액은 알 수 없어도 박형식이 이미 억대 개런티 라인에 진입했다는 점이다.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 한류 스타로 자리매김한 배우가 당연히 누릴 수밖에 없는 시장 논리라는 것이다. 드라마 주연뿐 아니라 글로벌 OTT에서의 독점 공개, 해외 판권 판매, 광고 모델 시너지까지 감안하면 그의 출연료가 억대 단위에 고정되는 건 어쩌면 자연스러운 수순이었다. 실제로 한 방송 관계자는 지금 박형식의 개런티를 두고 왈가왈부하는 것 자체가 무의미하다. 이미 그는 가격을 논하기보다 가치를 논해야 하는 배우가 됐다라며 평가했다. 결국 회당 4억 원설이 사실이든 2억 중반대든 중요한 건 숫자의 크기가 아니라 그를 중심으로 움직이는 시장의 파급력이라는 메시지다. 그렇기에 대중은 여전히 묻는다. 박형식의 출연료, 진짜 진실은 어디에 있는가? 이 질문이 던져지는 한 그의 이름은 단순한 배우를 넘어 재산, 부명성의 아이콘으로 계속 소비될 수밖에 없다. 순자산, 달러로 환산된 충격의 숫자.
해외 연예 전문 매체들이 내놓은 수치는 놀라웠다. 박형식의 순자산이 미화 400만에서 500만 달러, 즉 한화로 약 55억에서 70억 원에 이른다는 것이다. 물론 이는 어디까지나 추정치에 불과하다. 한국 연예계는 세금 신고나 자산 공시가 투명하게 공개되지 않기 때문에 정확한 규모를 파악하기란 사실상 불가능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거대한 숫자가 언론에 오르내리는 이유는 단 하나, 박형식이 이미 국내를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 수익을 창출하는 배우로 자리 잡았기 때문이다. 자산 규모를 가늠케 하는 가장 확실한 단서는 광고 계약이다. 단순히 국내 브랜드에 머무르지 않는다. 인도네시아에서 화장품 브랜드 어바스킨의 얼굴로 나서 현지 팬덤을 사로잡았고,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에서는 글로벌 맥주 브랜드 하이네켄 캠페인을 통해 아시아 전역의 존재감을 각인시켰다. 두바이 관광청과 함께한 비지트 두바이 글로벌 캠페인에서는 중동 시장의 문을 열었고, 2025년에는 글로벌 제약사 메디톡스 앰버서더로 임명되며 다시 한번 화제를 모았다. 한 배우가 동남아시아, 중동, 제약산업까지 아우르는 광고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경우는 드물다. 흥미로운 건 그의 커리어 초창기와 지금의 격차다. 데뷔 초만 해도 6개월 단독 광고 계약료가 약 1억 원 수준이었다. 그러나 지금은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박형식 광고는 건당 수억 원대가 기본이라는 말이 공공연히 오간다. 여기에 드라마와 영화 주연료, 뮤지컬 개런티까지 더하면 그의 이름 옆에 붙는 순자산 규모가 왜 수십억 원대로 불리는지 쉽게 이해된다. 즉, 박형식의 재산을 단순히 하나의 돈의 문제가 아닌 글로벌 영향력의 지표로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이다. 한류 콘텐츠가 세계 곳곳으로 퍼져나가는 흐름 속에서 박형식이라는 이름은 그 자체로 브랜드가 되고, 브랜드는 곧 막대한 가치를 창출한다. 꼭 지금 회자되는 55억에서 70억 원이라는 추정치는 그가 걸어온 길과 앞으로 확장될 무대를 예고하는 하나의 신호탄에 불과하다. 논란, 그리고 스타의 무게. 료가 억대로 치솟고 광고 계약이 줄줄이 이어질수록 따라붙는 단어가 있다. 바로 세금이다. 대한민국 연예계는 이미 수차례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톱스타들이 수십억 원대의 세무조사에 휘말린 전례가 있다. 그래서 대중은 누군가가 큰 성공을 거두는 순간 그 이면에 반드시 세금이라는 그림자가 드리운다고 생각한다. 박형식 역시 예외는 아니다. 다행히 그와 관련해 직접적인 추징 보도나 탈세 의혹은 지금까지 한 번도 불거진 적이 없다. 그러나 해마다 고액의 출연료와 광고료가 그의 통장을 스쳐 지나가는 만큼 매년 억 단위로 고지되는 세금 청구서는 그가 감당해야 할 숙명 같은 무게다. 팬들 입장에서는 화려한 조명 뒤에서 한류 스타가 감수해야 하는 보이지 않는 압박을 실감하는 대목이다.
결국 스타의 재산과 세금은 단순한 금액을 넘어 책임이라는 단어로 수렴된다. 박형식이 받은 사랑만큼 사회에 환원하고 당당히 세금을 납부하는 모습은 그가 배우이자 공인으로서 지켜야 할 또 하나의 약속이 된다. 무대 위에서는 미소로, 무대 밖에서는 성실한 납세자로 그의 두 얼굴이 조화를 이루는 순간 대중은 비로소 박형식의 무게를 실감한다. 사생활은 지켜도 공개된 범위는 있다. 그러나 돈과 세금 이야기가 뜨겁게 오르내릴수록 대중은 자연스레 그의 사생활로 시선을 옮긴다. 올해 초에는 배우 박보영과의 열애설이 불거지며 큰 화제를 모았다. 하지만 그는 인터뷰를 통해 담담히 사실 무근임을 밝히며 논란을 단호히 마무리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일상에 대한 대중의 관심은 줄지 않는다. 특히 따뜻한 가족 이야기는 오래도록 회자된다. 경기도 용인에서 태어나 두 형제 중 막내로 자란 그는 지금도 부모님과 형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서슴없이 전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아버지와 전화통화를 하며 다정한 목소리를 주고받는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아래에서도 그는 여전히 사랑이 넘치는 집안의 아들이자 따뜻한 가족애를 지닌 청년으로 남아있는 것이다. 대중은 그의 드라마틱한 재산 이야기를 접하면서도 동시에 인간 박형식의 소박한 모습에 위로와 공감을 얻는다. 이것이야말로 스타로서의 화려함과 인간으로서의 진정성이 공존하는 박형식만의 특별한 매력이라 할 수 있다. 팬덤과 글로벌 영향력. 형식의 팬덤은 단순한 국내 활동에 머무르지 않는다. 그의 개인 팬덤 명인 SIKCRET는 이름처럼 비밀스럽지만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 팬덤의 결집력은 이미 국내를 넘어 일본, 동남아시아, 중동으로 뻗어나가며 박형식의 이름을 글로벌 브랜드로 확장시켰다. 일본 공식 팬클럽 이벤트에서는 수천 명의 팬이 몰리며 티켓 예매가 시작되자마자 서버가 다운되는 진풍경이 펼쳐졌고, 동남아시아 팬미팅 투어에서는 공항 입국 장면이 현지 뉴스에 보도될 정도였다. 그의 글로벌 인기는 곧 경제적 가치로 연결된다. 두바이 관광청과 함께한 글로벌 캠페인 홍보 영상은 공개 직후 수백만 뷰를 돌파하며 온라인을 뒤흔들었고, 이는 중동 시장에서의 파급력을 입증했다. 싱가포르, 일본, 홍콩 매거진에서 연이어 커버를 장식한 그의 화보는 단순한 팬 서비스가 아닌 곧바로 해외 광고 단가 상승으로 이어졌다.
업계 관계자들은 박형식이 등장하면 브랜드 이미지가 세련되게 격상된다라며 글로벌 모델로서의 가치를 높게 평가한다. 보다 주목할 점은 그의 팬덤이 단순히 숫자에 머물지 않고 지속적인 충성도를 보여준다는 것이다. 팬들은 드라마 방영 때마다 자체적으로 온라인 홍보 영상을 제작하거나 해외 광고판에 생일 축하 캠페인을 진행하는 등 스스로 브랜드를 확장시킨다. 이는 곧 팬덤이 자산이 된다는 공식을 가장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다. 결론? 숫자 너머의 배우. 결국 박형식의 재산, 억대 출연료, 세금은 화려한 겉모습에 불과하다. 진짜 이야기는 그 뒤에 숨겨진 15년간의 꾸준한 성장, 팬덤과 함께 쌓아올린 신뢰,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서 입증된 영향력이다. 대중은 여전히 묻는다. 그는 앞으로도 어떤 작품으로, 어떤 기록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것인가? 부와 명예, 그리고 책임이라는 무거운 저울 위에서 박형식은 다시 한번 새로운 선택을 준비하고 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단순히 배우 개인의 행보를 넘어 한류가 세계로 뻗어가는 또 하나의 상징이 될 것이다. 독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형식의 억대 재산 스토리에 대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더 많은 스타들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공유를 잊지 마세요.